아, 그리고 방금 하나가 더 생각났습니다. 네, 아까 깜빡하고 제가 전 영상에 말을 못했던 것인데요. 이동식 동물 행사가 없어질 겁니다. 규제가 될 거예요. 환경부에서 담당해서. 이 말은 즉 랩쇼가 없어진다는 뜻입니다. 그리고 이제 동물 수업을 하는 업종이 있어요. 동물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그것도 없어질 거고요. 동물이 이동하는 그런 행사, 그런 거 다 없어질 겁니다. 환경부에서 담당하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이미 기사에도 있어요. 이동동물원이 없어진다고. 이동동물원은 랩쇼도 수업비도 다 포함된 겁니다. 그래서 이동동물원, 네, 행사 다 없어질 거고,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법에 대해서 매우 동의합니다. 저는 찬성입니다. 왜냐면 100% 동물복지를 향한 법이거든요. 물론 이제 사람들마다 의견을 다르고 생각도 다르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동물복지를 위한 거라면 되게 찬성입니다. 근데 이제 뭐 거래 관련 이런 거는 아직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. 제가 알기로는 아직 아니에요. 그래서 저도 만약에 들은 게 있거나 나오는 내용이 있다면 또 영상을 네, 키겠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이제 제가 전 영상에서 말했던 것 내용 중에 두 가지가 안 나왔어요. 기사에는. 그 법안 내용에도. 이것도 만약에 나오면 제가 한번 링크나 네, 한번 영상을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